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남프로입니다. 자, 오늘 분석할 종목은 스맥이고요. 사실 내년 우리 개장을 앞서서 사실 스맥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큰 이벤트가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제 다들 아시겠지만 M&A 이슈가 있고 경영권 분쟁에 대한 이 소식이 있죠. 이 경영권 분쟁은 사실 주가의 폭등을 가장 빠르게 노릴 수 있는 강력한 소식이고, 지금 스맥은 이 경영권 분쟁의 정중앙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가장 궁금해할 점은 결국에 이 주가가 얼마까지 올라갈 수 있을 것인가, 최종 목표가에 대한 이 고민이 있을 건데요. 결국에 우리가 주식시장에서 이렇게 급등하는 주식을 잡기 위해서는 항상 그 종목이 가지고 있는 이 상승의 명분 그리고 재료를 파악하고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스맥은 명확하게 적대적 M&A 시도에 들어가고 있는 종목이고, 특히 스맥 같은 경우가 이번에 자사주를 처분하면서 반격에 나섰습니다. 에스엔티홀딩스의 최평규 회장이 지분을 이십 퍼센트대까지 끌어올렸고, 스맥의 최영섭 대표는 자, 자사주를 매입하면서 반격에 나섰죠. 최근에 이제 십이 퍼센트까지 지분율을 끌어올렸는데, 여기서 자사주를 처분하면서 사 퍼센트의 추가 지분을 확보하고, 여기에, 여기에 이, 삼 퍼센트 정도의 지금 물량을, 이제 우리 사주 물량을 추가로 확보하면서 양측 지분율 격차는 일 퍼센트대로 줄어들었습니다. 지금 이십 점 이 퍼센트 대 십팔 점 칠 퍼센트, 단 일 점 오 포인트 차인데요. 중요한 거는 내년 삼월 스맥 이사회 전원 임기 만료가 됩니다. 이게 뭐냐면 지분 싸움에서 지는 쪽은 경영권을 통째로 잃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자사주 처분은 전면전 선언에 가깝다고 보셔도 되고, 지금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제 최영섭 대표가 우호 지분을 최대한 확보를 했고, 이 최평규 회장의 결단이 남아 있습니다. 여기서 지분을 추가로 더 매입을 할 것인가에 대한 지금 이 내용이 남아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중요한 건 여기서 소액주주와 외국인들의 비중이 아직도 육십 퍼센트 이상이다라는 거예요. 결국 개인 주주 물량을 누군가는 사줘야 이 전쟁이 끝난다는 거고, 장내에서 조금씩 모아서는 답이 안 나옵니다. 이런 구도에서는 항상 결국에는 그 카드를 꺼낼 수밖에 없어요. 마지막 최후의 카드는 바로 공개 매수 카드입니다. 지금 현재 가격보다 프리미엄을 얹어서 사겠다는 뜻이고, 지금 계속해서 최평규 회장이 싼 가격에 주식을 살려고 하고 있지만 그것만으로는 분명한 한계가 있어요. 지금 어제, 어제 이제 막판에 또 최평규 회장 측에서 물량을 매입한 걸로 보이는데, 이런 물량으로는 사실 택도 없다는 거예요.
결국 물량이 안 나오면 가격을 올릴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최영섭 대표 측은 임원들이 주식담보대출을 받아서까지 매입을 하고 있어요. 근데 에스엔티그룹은 자금력에서 확실하게 우위를 가지고 있죠. 그래서 결단을 내려야 되는 그 시기가 오게 될 겁니다. 만약에 최영섭 대표에서 추가로 지분 매입에 더 나선다라는 소식이 들리고 지분이 역전이 되면 최영섭 대표, 이제 최평규 회장 측에서 액션을 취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시나리오 같은 경우는 제가 이미 여러분들에게 계속 지금 정리를 해드리고 있죠. 스맥이 지금 어떻게 움직임이 나오고 제가 지금 라이브 방송도 정리를 해드린 내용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꼭 체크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내년 삼월까지는 저희가 주식을 팔지 말고 버텨야 됩니다. 주총이 열리기 전에 우리 의결권을 확보하게 되거든요. 이 의결권에서 또 이 의결권을 확보하면 또 소중한 한 표를 행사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내년을 꼭 대비하시고 어떻게 지금 시나리오가 진행되는지 정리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는 제가 도와드릴 겁니다. 스맥이라고 보내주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이런 정리된 내용까지 볼 수 있도록, 그리고 실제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도 다 말씀을 드리고 제가 자료집까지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스맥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실제로 제 소통방 들어오셔서 내년에 이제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또 다양한 종목이 있죠. 결국에는 스맥 하나만 바라보지 않고 우리가 다양한 종목을 매매를 해야 되고, 자, 이런 종목들 역대급 수익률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래서 내년까지 우리 또 준비하고 있으니까 이십육 년도 저랑 함께 매매하실 분들 입장이라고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실제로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실 경우에 여러분들께 소통방 링크를 발송 드릴 겁니다. 대응전략 리포트 요청 주시는 분들은 리포트 자료까지 첨부를 드리고 있습니다. 소통방 입장하시게 되면 보유 종목에 대한 대응전략, 실시간 추천 종목을 우리가 실시간으로 받아볼 수 있으며, 실제로 최근 리가켐바이오, 펩트론, 삼천당 제약 등 급등한 바이오 종목들을 정확한 시황 분석과 함께 추천을 드렸고, 이차전지의 바닥 시그널을 누구보다 빠르게 예측하고 추천을 드리면서 엘지에너지솔루션, 천보, 엘엔에프, 하이드로리튬까지 급등 적중을 시켜드렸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정확한 분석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결과물입니다. 모든 기회는 도전하는 사람의 몫입니다. 늘 망설이다가 놓친 분들 지금도 후회하고 계실 텐데 주식시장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움직이는 순간이 바로 기회고 그 순간에 들어간 사람만이 수익을 가져갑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예요. 도전하지 않으면 이번에도 남는 건 후회뿐입니다. 매번 놓치고 추격 매수하는 투자 바꾸고 싶다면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이번에도 똑같이 놓치고 나서 후회하는 일은 다시는 없어야 합니다. 지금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로 입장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세요. 기회를 잡는 사람은 지금 당장 행동하는 사람이 될 겁니다.
여러분들, 주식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재료가 뭘까요? 바로 세계 최초, 세계 최고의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종목이에요. 여러분들이 정말로 주식시장에서 대박의 기회를 잡고 싶다면 반드시 세계 최초, 세계 최고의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종목을 찾아야 됩니다. 두산 에너빌리티라던가 현대로템, 에이비엘바이오, 과거의 에코프로까지 한번 터지면 수백에서 수천 프로가 올라가는 그야말로 미친 상승을 보이는 종목은 단순히 테마주라서 올라가는 것이 아니에요. 세계 최초라는 이 타이틀이 만들어내는 압도적인 성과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는 이런 종목을 발굴하기 위해서 주식 투자를 하는 거고, 지금 제 레이더에 한 종목이 포착이 됐습니다. 이미 세계 최초로 기술 상용화 성공했고요. 여기에 정부의 정책 수혜까지 겹친 종목이에요. 결국 주식시장은 시간 싸움이고 정보 싸움입니다. 남들보다 먼저 보고 먼저 들어갈 수만 있다면 우리가 수익을 독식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시장에서 돈을 버는 세력들은 가만히 앉아서 느긋하게 기다리면서 돈을 벌지 않습니다. 정보를 먼저 선점하고 그 정보를 토대로 결국에는 빠르게 매집해서 수익을 챙겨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 말 그대로 역대급 재료를 가지고 있습니다. 수년에 한번 나올까 말까 한 그런 기회라고 보시면 되고, 저는 여러분들께서 단돈 백만 원이라도 도전을 하고 투자를 해보셔야 된다. 결국 이 백만 원이 어느 순간 수천에서 수억 원의 계좌까지 불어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은 여러분들이 그 어느 때보다 투자를 해야 되는 시기입니다. 지금 환율 역대급으로 치솟고 있죠. 원화 가치는 나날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저절로 가난해지는 그런 시대에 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투자를 하셔야 되고 이번 기회를 마지막으로 생각하셔야 됩니다. 내년엔 이 환율이 더 오를 거예요. 집값은 천정부지로 치솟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번 종목, 이번 기회 잡아서 부를 축적해 나가야 돼요. 이번 기회 놓치고 싶지 않은 분들만 지금부터 집중해서 같이 보시죠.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 집중하셔야 합니다. 현재 두산 에너빌리티의 시가총액은 무려 사십 조에 육박합니다. 불과 몇 달 전에는 상상하지도 못했던 기업 가치의 레벨업이 터졌습니다. 미국의 원전 확대 정책을 시작으로 체코 원전 수주 성공 소식에 대형 원전, 에스엠알, 가스터빈 등 미래 성장 동력 속에 주가 급등이 터지고 있습니다. 비에이치아이는 세계 최초로 초초 임계압 대용량 에이치알에스지를 공급하면서 마찬가지로 말도 안 되는 폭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기술 또한 국내 원전 계측 제어 설비 부문을 독점적으로 장악하고 있었기에 마찬가지로 폭등이 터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남들보다 먼저 준비했고 기술로 증명했기 때문에 여기까지 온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정말 주목해야 될 건 단 하나, 기술력으로 무명에서 대장으로 올라선 기업. 이 구조는 지금도 반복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결국 시총 수백억이 수조원, 수십조 원이 될 수 있는 종목을 잡아야 한다는 것이고, 결국 마지막에 깨닫는 것이 주식의 정답은 오로지 기술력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에게는 늘 기회가 찾아오고 있고 언제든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좋은 세상에 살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께서는 꼭 알아두셔야 합니다. 즉 다시 말해서 개인 투자자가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기회는 오직 정보 싸움이라는 겁니다. 지금 이 종목들의 공통점이 뭔지 눈치채셨습니까? 이 종목들은 모두 세계 최초라는 타이틀을 확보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방산주도 최근에 굉장히 뜨겁습니다. 현대로템은 폴란드와 케이투 전차 이 차 계약을 성사시키며 너도나도 목표 주가를 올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세계 최고 방산 실적주로 주목을 받고 있고, 한화 시스템은 세계 유일 복합방공 시스템을 독자적으로 개발해서 중동과 나토권 수출길까지 열렸습니다. 따라서 주가가 급등을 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리고 엘아이지 넥스원의 천궁투, 이건 단순히 무기가 아니라 독점 기술력의 결정체라고 볼 수 있어요. 시장에서 독보적인 기술력을 갖고 있는 기업은 반드시 주식의 재평가가 일어난다는 것을 여실히 보여준 섹터라는 것입니다. 결국 이 모든 것이 정보 싸움이라는 거고, 누가 먼저 누가 빨리 잡느냐의 문제고, 누가 먼저 제대로 된 정보를 받느냐에 따라서 향후 인생이 풍족해지느냐 아니냐가 결정이 난다고 볼 수 있는 거죠. 바로 이 종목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세계 최초로 기술 상용화에 성공했고, 무엇보다 이번 정부의 정책 핵심 테마로까지 직접적으로 연결이 되고 있는 기업입니다. 실적은 이미 증명이 됐고요. 기술 검증도 끝났습니다. 뉴스도 최근에 연달아 나오고 있죠. 단 하나, 대중이 아직 이 기업의 진짜 가치를 모른다는 것. 지금 그걸 안다는 건 바로 여러분들이 가장 빠른 타점에서 움직일 수 있는 위치에 서 있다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저는 오늘 이 종목의 정보를 우리 구독자분들께 가장 먼저 드리고 싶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로 딱 두 글자, 부자라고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십시오. 제가 직접 정리한 종목명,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 목표가, 손절가, 그리고 비밀노트 피디에프 파일까지 전부 정리해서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주식은 결국 정보 싸움입니다. 그 정보를 받았을 때 누구는 움직이고 누구는 망설이다 놓칩니다. 지금 이 순간 또 마찬가지예요. 저는 이미 준비를 마쳤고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문자 한 통, 그게 여러분 인생 수익 곡선의 분기점이 될 수 있을 겁니다.